그러니까 지금 앞뒤가 맞지 않죠. 그 본인들이 이렇게 예를 들어서 지금 원내 지도부에서 이게 만약에 거리가 안 된다라고 한다면 더군다나 이재명 대표가 지금 이 정책 이슈 내세우는데 이것 때문에 안 된다 그러면 본인의 입장을 밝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지금 이렇게 논란이 되고 있는데 엉뚱한 이야기나 지금 하고 있잖아요. 과연 이게 당 대표입니까? 아니면 그냥 뭐 민주당 그냥 일부 김용민 의원이나 몇몇 처럼 의원들에서 움직여 나가는 그런 정당인가요? 168석을 가진 정당이 왜 소수 몇 명의 어떤 이 목소리 때문에 당이 좌지우지되는 걸 그걸 뻔히 지금 당대표가 보면서 그냥 방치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 방치한다는 건 뭐냐면 은근히 이 부분을 저는 조장하고 있다고 봅니다. 즉 뭐냐면 국가 배드캅 역할을 하는 거예요. 지금 김용민 의원이나 민형배 의원은 이렇게 탄핵한다 그러고 이쪽은 안 한다 그러고 더군다나요. 지금 이 탄핵 대상이 뭐면 이재명 대표 본인 수사라는 검사입니다. 자, 그렇다면 본인 입장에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.
예.
아, 이거는 내 수사와 관련된 직접 관계이기 때문에 이건 아니다라고 이야기해야 될 텐데 은근히 즐기고 있어요.
예.
그 이유가 뭐겠습니까? 결국은 이번 정기국회 끝나고 나면 수원지검에서 지금 통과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니까 은근히 검사들을 좀 협박을 해서 압박을 해서 사실 이렇게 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에 대한 본인이 뭔가 이득을 얻고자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과연 이재명 대표가 이렇게 엉뚱한 이야기, 질문에 대해 엉뚱한 이야기 하는 것 자체는 결국 이 상황을 즐기고 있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